영화의 주인공 프레드릭 현재 그의 어머니는 측두엽의 큰 손상으로 인해 아들도 못 알아보는 상황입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 프레드릭은 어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한편 그는 데이터 분석 관련 업무를 하는 부서에 입사하게 되고. 아픈 엄마와 배우자를 책임져야 하는 프레드릭. She's not gone, you know? She's still here. 다시금 단조로운 일상을 살게 되죠. 그런데 어느 날 교통차 증에 그는 처음 보는 길로 들어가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힙니다. 그런데 낯설지만 익숙한 것 같기도한 의문의 노숙자를 만났던 프레드릭은 그 이후로 신디라는 학창 시절 소녀가 문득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신디에 대한 기억이 중간에 잘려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학교를 찾아가지만 예전 단임도 그녀의 행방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 Never turned up for final exams your graduation year, so she didn't graduate. She just vanished. 그런데 어머니 입원 실에 있던 학창 시절의 사진을 보곤 그는 과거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Here, Hide it. Hide it. Look, 그의 말대로 프레드릭은 의심을 받지 않았죠. Oh 이들이 갖고 있는 약은 머큐리, 환각 작용을 일으키는 약이었습니다. You never done m r k huh? Make a choice yourself. 그런데 강력한 환각에 빠져들 어간 프레드릭. 세바스찬과 안드레는 쾌락에 잠식됐고 그때 다시 배우자와 함께 있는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Wondering. 과거에 대한 기억은 회상이었던 걸까요? 기억의 필름이 끊긴 듯 현재 그는 배우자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도프레드릭이 심상치 않음을 It's 느끼게 되죠. 어제 일로인해 프레드릭은 13년 만에 세바스찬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됐다, I can't here. 이곳엔 결혼한 안드레도 있었죠. Ah. No It's Good to see you, f r Andre, man, what's going on? How you been? Well, um, married, two kids. Cindy? No way. Uh, she hasn't even crossed my mind in 15 years. Man, wherever she is, she's fine. t h 그런데. Have you studied it all? What? You don't understand what I'm saying? For final exams? 다시 학창 시절로 돌아온 프레드릭. 프레드에게 현재는 십대일까요? 혹은 평범한 직장인으로서의 삼십대일까요? Hi, Fred. All right, you crackheads. Let's go. 희석되지 않은 머큐리를 가져왔다는 세바스찬의 말과 함께 또다시 그는 직장인으로서의 자신의 삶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 Could I steal you for a second? Sure. Okay. You have been late three times this month. 그리고 걸려 세바스찬의 손아. Jesus man, what? I remember. It's right before final exams. 세바스찬의 말에 그 또한 어떤 한 장소가 떠오르는데요. 그 장소를 갔다온 후부터 이들의 기억이 끊겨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향하는 이들. 그리고 정확히 이들이 머큐리를 했던 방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곳에 들어서는 프레드리. 또다시 그가 존재하는 곳은 학창시절이었고, 그는 학창시절로 돌아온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어떤 직감에 의해 당장은 머큐리를 삼키지 않는 프레드리. 그러나, <�RISADAS> <Sky jogo> <봐도 unique> 또 다시 30대로서의 자신으로 돌아온 프레드릭. 10대의 디가 그를 흔들자 다시 10대로 돌아온 프레 신디가 그를 흔들자 다시 10대로 돌아온 프레드릭. 그는 계속된 시공간의 이동에 구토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또 다시 직장인으로서의 프레드릭으로 돌아오게 되죠. 중요한 PT 발표가 있는 날. 그의 눈 앞엔 그가 존재했던 모든 시간이 겹쳐 보이기까지 합니다. I can see. I'm in your prison right now, huh? Or a r I you feeling? No. no. No! I'm not even here right now. Be right there. 10대 30대 모든 찰나 선택의 순간에 서 있는 프레드릭. 그는 방문 이후로 기억에 잠렸던 그 건물 안으로 다시 들어서게 됩니다. 과연 프레드릭은 이 같은 혼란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 영화는 찰나의 선택의 순간이 가져오는 미래의 나비 효과에 대해 말하는 영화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 선택은 거창하지 않고 사소하더라도 말이죠. 영화 플래시백은 악몽 같은 과거와 감옥 같은 미래의 경계에 갇힌 프레드리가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 같은 경계에 갇힌 이유는 바로 머큐리라는 약을 먹었던 게 발단이었죠. 머큐리라는 약은 금지된 약물이며 프레드릭은 이 약을 먹음으로써 시공간을 초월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이 같은 경험을 하면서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혼란스러워하고 동시에 관객도 극대화 된 영화의 비주얼 이펙트를 통해 프레드릭이 경험하는 타임리플레이를 직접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영화는 물론 시공간에 관련된 다소 진부한 소재의 영화로도볼수 있지만 큰 차이가 있다면 관객이 영화 플래시백을 보면서 타임 리플레이를 체험할 수 있게 연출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영화를 가장 재밌게 즐기는 법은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따져가기보다는 프레드릭이 겪는 현상들을 느끼면서 따라가며 보는 것입니다. 프레드릭이 겪는 현상을 느끼면서 관람하다 보면 왠지 모를 카타르시스까지 선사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아마 우리 또한 프레드릭과 비슷하게 늘 반복되고 단조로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따금씩 감옥 같은 시공간에 대한 그의 저항이 우리에겐 카타르시스로 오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잭스나이더의 저스티스 리그 촬영팀, 그것 편집팀, 조닉 비주얼 이펙트팀이 대거 참여하여 제작된 영화로 영상미와 실감형 비주얼 이펙트는 담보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영화 플래시백이었습니다. E